A동보다 더 A동 같은 말도 안 되는 영화들, 외설인가 예술인가 어느 분야든 성적인 요소를 다룬다면 항상 거론되는 이야기 중 하나이죠. 영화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싶은 A동보다 더 A동 같은 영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베즈무아. 프랑스에서 제작된 베르지니에 데스펜테스 감독의 이천 년 범죄 스릴러 영화입니다. 매춘부인 여주인공이 성폭행을 당한 후 행하는 비이성적인 살인과 땡드를 그린 작품인데요. 국내 다른 영화 제목이 땡드해줘요 일만큼 굉장히 직설적이고 외설적인 영화입니다. 두 주연 배우는 실제 프랑스 포르노 배우이며 프랑스에서도 X등급 판정을 받은 매우 선정적인 영화입니다. 이. 로망스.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프랑스 배우인 카롤린 뒤세의 파격적인 씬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에 맞지 않게 졸작으로 평가받는 영화 중 하나인데요. 작품성도 없이 야하기만 하고 노출과 성적 묘사에만 중점을 둔 영화라는 평이 많습니다. 성인 A동 못지않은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영상과 남자 배우의 큰 그거과 실제 아이를 출산하는 장면이 보고 싶다면 한번 시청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하지만 추천은 드리기 어렵습니다. 삼. 아트 히스토리. 이천십일 년 개봉한 영화로 예술 영화의 노골적인 성관계 장면을 촬영하는 동안 관련된 두 배우가 불륜을 시작하는 장면을 그린 영화이며 이천십일 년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초연되었습니다. 다만 해외 리뷰 평점이 백 점 만점에 삼십육 점 일만큼 평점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는 상영되는 곳이 없어 국내에서 볼 수 없는 작품입니다. 성인 사이트의 주요 장면만 편집되어 돌아다니는데 영상이 상당히 자극적입니다. 사. 칼리굴라. 로마 제국 삼 대 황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로 천구백칠십구 년 상영작입니다. 칼리굴라 황제의 대중적 이미지를 땡드에 미친 미치광이로 굳히는데 결정적인 공훈을 세운 영화입니다. 실제 미국의 유명 포르노 잡지인 펜트하우스가 제작에 참가해서 펜트하우스의 쟁쟁한 여배우들이 줄줄이 나와 시도 때도 없이 농도 짙은 에로씬을 선보이는데요. 에로씬만 모아서 보면 어느 누구의 눈으로 봐도 빼도 박도 못할 A동이나 다름없습니다. 실제로 펜트하우스 섭외 담당자가 남자는 크기, 여자는 조이는 힘으로 뽑았다고 하네요. 오. 다이어트 오브 섹스. 보르하 브런 감독의 이천십사 년도 스페인 영화입니다. 여주인공이 불감증으로 관계를 두려워하는데 한 남성으로 인해 해소되고 해결된다는 설정인데요. 별다른 내용도 없고 영화 타임 내내 자이은과 관계가 노골적으로 나와 영화가 아니라 그냥 성인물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선정적인 영화입니다. 차라리 스토리가 잘 짜여진 일본 A동이 더 작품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영화들을 보고 있자면 정말 예술과 외설은 한 끗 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